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세킹입니다. 오늘은 시편 4장 3절과 4절 보겠습니다. 자, 3절부터 보기로 하죠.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이렇게 되네요. 다시 한번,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이렇게 되네요. 그죠? 자, 어떻게 할지 한번 우리 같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같이 보죠. Know that the Lord has set apart the godly for himself. The Lord will hear when I call to him. 이렇게 됐네요. 그죠? 자, 다시 한번 보죠. Know that the Lord has set apart the godly for himself. The Lord will hear when I call to him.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know that 그러면 알아라, 알지어다 이거예요. 알지어다, 알지어다, know that the Lord 하나님께서 has set apart. Set apart는 택했다는 뜻이에요. 누굴 택했냐? The godly. 형용사 godly 앞에 the 붙여서요. The 플러스 형용사가 돼서 이거는 뭐냐면 의로운 자들, 의로운 자들. 그래서 the godly, 의로운 자들을 하나님께서 뭐야? 택하셨다는 거죠. For himself. 누구를 위해서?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the Lord will hear when I call to him. The Lord 하나님께서 will hear 들으실 거예요. When I call to him. 내가 그에게 부르짖을 때. 그래서 know that the Lord has set apart the godly for himself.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The Lord will hear when I call to him. 내가 부를 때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그랬죠? 그 다음 너희는 떨며 범죄치 말지어다. 이제 4절입니다. 너희는 떨며 범죄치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In your anger do not sin. When you are on your bed, search your hearts and be silent. Selah. 이렇게 됐죠. 그래서 in your anger, in your anger, 너희는 떨며. 여기서 뭐 anger 화났다기보다 떤다고 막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in your anger, 너희는 떨며 do not sin, 범죄치 말아라. 그렇죠? 그 다음 when you are on your bed, 잠자리에 들었을 때, 잠자리에 들었을 때 search your hearts, 심중에 말하고 be silent, be silent 뭐예요? 잠잠하라 이거죠. 오케이? 그래서 이제 너희는 떨며 범죄치 말아라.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누워서 마음속에 말하고 잠잠하라. 입 밖으로 함부로 꺼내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in your anger do not sin. When you are on your beds, search your hearts and be silent. Selah. 여기까지가 4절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3절, 4절은 나는 하나님이 택하신 경건한 자이므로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 들으신다는 믿음의 어떤 고백으로 볼 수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3절과 4절 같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은 5절과 6절 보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